안녕하세요 여러분, 게임두의 쎄오입니다. 잠깐 눈 감았다 뜨니 어느새 연휴가 끝나버렸네요. 다들 재충전은 잘 하셨나요? 다른 때보다 많은 피로감이 나타날 월요일이시겠지만 게임 뉴스 들으시면서 피로를 풀어보시기를 바랍니다. 구월 삼 주차 뉴스왓쎄오 시작하겠습니다. 세계 삼 대 게임쇼 중 하나죠. 동경게임쇼 이천십구가 지난 십이일부터 십오일까지 사 일간 성황리에 개최되었습니다. 캡콤, 반다이남코 엔터테인먼트, 스퀘어에닉스, 소니 인터랙티브 엔터테인먼트, 코나미, 코에이 테크모, 세가게임즈 등 삼백오십 개의 일본 게임사들을 비롯해 삼백오 개의 해외 게임사가 참가했으며 다양한 플랫폼에서 천삼백육십팔 종의 게임을 선보였습니다. 특히 현세대 콘솔의 세대 교체를 앞두고 있는 만큼 해당 플랫폼의 스펙을 최대로 활용한 대작들이 출품되어 그 어느 때보다 풍성한 라인업을 자랑했는데요. 그 중에도 스퀘어 에닉스 부스는 단연 인기였습니다. 파이널 판타지 세븐 리메이크의 새로운 트레일러가 공개되어 아주 큰 화제와 인기를 자랑했으며 성검전설 쓰리와 드래곤 퀘스트 일레븐 에스, 마블 어벤져스를 향한 반응도 괜찮았습니다. 파이널 판타지 세븐의 주인공 클라우드의 일 대일 사이즈 바이크를 비롯하여 포토존도 많았기 때문에 시종일관 즐거운 분위기가 연출되었습니다. 반다이남코에서는 원피스 해적 무쌍 포와 드래곤볼 제트 카카로트, 캡콤에서는 몬스터 헌터 월드 아이스본, 프로젝트 레지스탕스, 세가는 턴제로 바뀐 용과 같이 세븐의 게임 플레이 트레일러를 공개했습니다. 장르가 바뀌었지만 정말 각양각색의 미니게임들은 기대를 모으기에 충분했는데요. 주인공 코스튬을 바꿀 수 있다든지 마리오 카트를 연상케 하는 드래곤 카트의 플레이 화면은 참 묘한 느낌을 전해줬습니다. 코에이 테크모 게임즈의 삼국지 십사와 인왕투의 트레일러도 이렇게 공개되었고요. 제가 개인적으로 기대하고 있는 코지마 프로덕션의 데스 스트랜딩의 새로운 소식과 트레일러도 공개되었습니다. 워낙 베일에 쌓여있던 게임이지만 게임 플레이 세션을 통해 어느 정도 궁금증을 해소해 주었습니다. 이 밖에 코스프레 행사를 비롯해 e스포츠 대회, 가정용 콘솔의 변천사를 돌아보는 게임 역사 박물관 등 다양한 부대 행사로 참관객들에게 볼거리를 선사했습니다.
e ス ポーツクロスにあるブルース。
또한 한 해를 대표하는 작품을 선정하는 일본 게임 대상 이천십구에는 닌텐도의 슈퍼 스매시 브라더스 얼티밋이 대상을 포함한 네 개 부문을 수상하기도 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지난 구월 오일부터 팔일까지 진행된 부산 인디커넥트 페스티벌 이천십구가 만 삼천이십삼 명의 역대 최다 관객을 경신하며 성황리에 종료되었습니다. 이천십오 년부터 시작해 올해 오 회째를 맞이한 비아이씨 페스티벌은 새롭게 신설된 루키 부분을 비롯해 백삼십여 개의 다양한 인디게임을 소개하며 앞으로 인디게임을 이끌어나갈 세대를 발굴하는 데 집중했습니다. 일, 이일차에는 컨퍼런스를 통해 인디게임 개발자들을 위한 정보 공유와 비즈니스 데이로 개발자들에게 비즈니스의 기회를 제공했으며 삼, 사일차에는 일반 참관객들을 위한 다양한 전시로 평소 접하기 어려웠던 인디게임을 한자리에서 만나볼 수 있는 기회를 마련했습니다. 더불어 마지막 사 일차에는 인디게임의 우수성과 다양성을 알리기 위해 경쟁작들을 대상으로 시상식을 진행했습니다. 그중 일부 수상작들을 살펴보자면요. 일반 부분에서는 스웨덴 와이씨제이와이 게임즈의 시설트가 그랑프리 게임 디자인 이관왕을 차지했으며 심사위원상에는 한국 싱글코어 게임즈의 프린세스 앤 크나이트, 실험성엔 한국 터틀크림의 알피식스 등이 차지했습니다. 루키 부분에서는 라이징스타의 한국 카셀 게임즈의 레트로폴리스가, 아트의 프랑스 레버리포즈의 오로라, 게임 디자인의 한국 오파츠의 프로스토리 등이 수상했습니다.
タンタンタンタン。タンタンタンタン。
지난주 공개되었던 네오지오 아케이드 스틱 프로에 대한 상세 정보가 공개되었습니다. 에스엔케이는 보도자료를 통해 네오지오 아케이드 스틱 프로는 게임 소프트를 내장한 독특한 아케이드 스틱이며 조이스틱 모드와 콘솔 모드를 전환하여 사용할 수 있는 대형 사이즈 스틱이라 소개했습니다. 조이스틱 모드에서는 기존 발매된 네오지오 미니나 피씨에 연결하여 아케이드 스틱으로 사용하는 모드이며 아케이드 스틱만의 쾌적한 플레이가 가능합니다. 콘솔 모드는 에이치디엠아이를 통해 티비와 연결하여 플레이하는 모드로 수록된 네오지오의 인기 격투게임 스무 작품을 플레이할 수 있습니다. 또한 자유로운 버튼 배치가 가능하며 포트를 통해 네오지오 미니 패드나 다른 네오지오 아케이드 스틱 프로를 연결하면 이 인 대전 플레이를 즐길 수 있습니다. 수록 게임 및 발매일, 가격 등은 추후 공개될 예정입니다. 세가 퍼블리싱 코리아가 최신작 페르소나 파이브 더 로열을 이천이십 년 이월 이십일 자막 한국어화 정식 발매한다고 발표했습니다. 페르소나 파이브 더 로열은 누적 판매량 이백칠십만 장을 돌파한 페르소나 파이브의 다수의 신규 요소를 추가한 리부팅 작품으로 리듬체조 선수로 활동 중인 요시자와 카스미, 비정규직 스쿨 카운슬러 마루키 타쿠토 등 신규 캐릭터와 새로운 삼 학기 생활, 최신 다트 머신 다트라이브, 도쿄의 인기 명소 키치조지 거리 추가로 폭넓어진 일상생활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더불어 새로운 강적 흉마, 독방에서 일어나는 이변, 팰리스에 나타난 의문의 아이템 등으로 더욱 만족스러워진 괴도 라이프를 즐길 수 있습니다. 그 외에 일상 행동을 서포트하며 다양한 학교 라이프를 제안하는 일상 어시스트 command 기능과 다수의 신악곡 추가, 플레이스테이션 포 프로 대응으로 향상된 그래픽을 만나볼 수 있습니다. 애플이 게임 서비스 애플 아케이드의 론칭 일정과 가격 등의 상세 일정을 공개했습니다.
Ambitious in that it's taking a full, high-quality console game directly to mobile.
구월 이십일부터 서비스에 들어가는 애플 아케이드는 한 번 가입으로 광고와 추가 결제 없이 무제한 게임 플레이가 가능한 정액제 구독 서비스로 하나의 계정으로 최대 다섯 명의 가족이 공유할 수 있습니다.
Willing to take a chance on. We're not shying away from uncomfortable, formative experiences. We see the characters at school, we see them at the homecoming dance. これまでは作れなかったゲーム一つ一つ手作りをしなきゃいけなくて、毎日全員 がこう
또한 iOS 기반의 아이폰과 아이패드는 물론 맥과 애플 티비까지 지원하며 지속적인 업데이트 및 다운로드를 통한 오프라인 플레이가 가능합니다.
Apple Arcade is like the perfect avenue for 僕 たちの作品っていう のを手 に取っても らえるってことは奇跡的に嬉しい。
올 가을 내에 백 개 이상의 게임이 서비스될 예정이며 한 달 이용료는 육천오백 원으로 한 달 무료 체험을 지원합니다.
Apple Arcade is about giving developers the freedom to come up with
주요 라인업으로 퍼즐 게임과 성장 드라마를 결합한 웨어 카즈 폴, 초현실적인 세계에서 사냥꾼과 독수리 친구가 모험을 펼치는 더 패스리스, 블록이 튀는 멀티플레이어 격투 액션 레고 브롤스, 플랫포머 액션 핫 라바, 전작으로부터 천년 전의 이야기를 다룬 오션혼 투, 세기말 디스토피아를 다룬 사이버펑크 게임 비욘드 어 스틸 스카이 등이 소개되었습니다. 한국 닌텐도가 얼마 전 티저로 공개했던 닌텐도 스위치용 링피트 어드벤처를 발표했습니다. 모험의 앞길을 방해하는 적을 쓰러뜨리면서 나아가는 간단한 게임이지만 조이콘을 링콘과 레그 스트랩에 각각 끼운 뒤 온몸으로 조작하는 것이 특징으로 링콘에는 힘을 감지하는 센서가 들어있어 작은 움직임도 놓치지 않으며 운동량에 따라 조작 강도 설정이 가능합니다.
닌텐도 스위치의 조이콘을 링콘과 레그 스트랩에 끼워서 이렇게 준비 완료! 다른 게임 좋은 질문입니다. 맞아요. 당신의 온몸을 사용해서 세계를 모험하
레그 스트랩은 하반신의 움직임을 감지합니다. 드래곤의 지배를 받은 세계를 구하기 위한 모험을 하게 되며 적을 만나게 되면 사십 종의 다양한 피트 스킬로 전투를 하게 됩니다.
이 게임에서는 다양한 타입의 운동이 공격 기술인 피트.
또한 간단히 운동할 수 있는 퀵 플레이 모드를 통한 미니게임을 비롯해 정해진 운동 모드를 연속으로 플레이할 수 있습니다. 링콘, 레그 스트랩, 게임이 한 세트로 구성된 링피트 어드벤처는 시월 십팔일 팔만 사천팔백 원에 출시될 예정입니다. 한 주간의 신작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Detach the Joy.
휴대 모드에 특화된 닌텐도 스위치 라이트가 구월 이십일에 발매됩니다.
Introducing Nintendo Switch Lite.
기존 발매되었던 닌텐도 스위치에서 컨트롤러를 본체와 일체화시켜 휴대가 편리하게 제작된 게 특징입니다.
This version of Nintendo Switch is dedicated to handheld Switch family's newest addition, Nintendo Switch Lite.
휴대 전용이기 때문에 디스플레이와 연결하여 출력할 순 없지만 휴대 모드로 플레이할 수 있는 닌텐도 스위치 소프트웨어를 즐길 수 있으며 좀 더 작아진 크기와 무게 및 영 점 오 시간 늘어난 배터리 타임으로 외부 사용량이 많은 유저들에게 적합한 콘솔입니다.
It's a dedicated handheld, so it's nice and easy to take it with you.
조이콘 기능을 사용하는 일부 타이틀들은 별도의 조이콘을 구매하여 이용이 가능하고요. 옐로우, 그레이, 터콰이즈 세 가지 색상으로 발매되며 가격은 이십사만 구천팔백 원입니다.
젤다의 전설 꿈꾸는 섬이 구월 이십일 한국어화되어 닌텐도 스위치로 발매됩니다. 천구백구십삼 년 게임보이로 발매되었던 기존작을 이십육 년 만에 닌텐도 스위치로 리메이크한 게임으로 개성 넘치는 캐릭터들과 손맛이 느껴지는 전투, 전작의 느낌을 살린 수수께끼 등을 디오라마 느낌의 그래픽으로 표현하여 리뉴얼했습니다. 많은 몬스터들과 수수께끼, 강력한 보스가 기다리고 있는 던전을 클리어하는 즐거움을 느낄 수 있으며 클리어한 던전은 퍼즐처럼 재구성하여 새로운 던전을 만들고 공략하는 원작에 없던 새로운 놀이를 즐길 수도 있습니다. 가격은 육만 사천팔백 원입니다. 세가의 메가드라이브 미니가 구월 십구일에 발매됩니다. 천구백팔십팔 년 탄생한 세가의 십육 비트 콘솔 메가드라이브를 발매 삼십 주년을 기념하여 손바닥 크기로 재현한 기기로 엄선된 타이틀 마흔두 개를 내장했습니다. 또한 인기 아케이드 타이틀의 이식작인 다리우스와 테트리스 등 두 개의 신작 타이틀을 수록했으며 발매 당시 한국어화되었던 스토리 오브 도어가 한국어로 포함되어 있습니다. 가격은 칠만 구천팔백 원입니다.
꿈이여 이대로 깨지 말아요.
저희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이번 주에는 저희도 꽤나 바쁜 한 주가 될 것으로 보이는데요. 즐겁고 유익한 컨텐츠 제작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이번 한 주도 즐거운 한 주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